네, 마빈의 게임상자의 마빈, 미리 공지해드렸다시피 이번엔 더빙 영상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판이고요. 퀸 게임입니다. 여전히 랭킹 백 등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고요. 네, 아까 이제 새벽에 방송을 할 때는 마이크를 안 켜고 노래를 틀어드리면서 하기 때문에 게임 사운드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노래가 들어가면 뭐 저작권 모시기 모시기 뭐 제가 수익 창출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복잡한 일에 연관되고 <laughs> 싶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음소거를 했고요. 거기다 이제 더빙을 지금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작은 무난하죠. 시작은 바코폰으로 시작을 해요. 바코폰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식 헌터라던가 야수전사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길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까지 있죠. 그래서 바코폰을 일 라운드에 잡아주는 거는 나쁘지 않은 플레이입니다. 그리고 뭐 채팅창을 좀 유심히 보시는 것도 굉장히 난무하는 개드립들과 함께 음, 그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다. 그래서 무난하게 지금 전쟁의 신과 금기주술사 페어를 잡았죠. 네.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페어가 많으면 보통 저 같은 경우에 사 라운드에서 오 라운드 사이에 reroll을 좀 생각을 하는데, 아, 여기서 아직 이제 페어가 두 개인데 그렇게까지 파괴력 있는 페어들이 아니에요. 고블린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라도 reroll을 하는 편이에요. 붙이려고. 안 붙이면 좀 쓰레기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그래서 일단은 아마 다음 라운드 상점을 보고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어, 근데 상점이 너무 구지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일단은 아이템을 분배하고, 아, 이번 라운드 상점에는 잡을 게 없으니 일단은 다음 라운드까지 한번 상점을 열어보고 reroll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겠다. 는 뻥이고 지금 채팅하느냐고 <laughs> 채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나오고 있는 노래는 군계일학, 그 이천구 년도 대학가요제에서 일 등 이대 나온 여자들의 군계일학. 어, 말함과 동시에 페어가 풀리면서 블레이드 나이트 페어까지 잡혔거든요. 그래서 영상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나이트 영상이라는 거, 이게 초반에 이성이 잘 떴기 때문에 초반에 좀 밀고 나가요, 제가. 그래서 한 십칠 라운드까지는 연승을 좀 먹다가 십칠 라운드부터 이십칠 라운드까지 내리져요, 내리. 그래서 체력이 이십에 이십까지 떨어지고 거기서 이제 계속 맞아서 체력 이까지 떨어지는 영상이거든요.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그 기물 자체가 비싸고 그런 이유 때문에 초반에 이제 연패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파츠를 모으다가 중반에 힘을 얼마나 붙이냐에 따라서 deck value가 확 올라가거나 줄어들거나, 그러니까 그 십칠 라운드에서 이십사 라운드 사이가 제가 봤을 땐 분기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서 레벨업에 투자를 하느냐, value를 위해서 reroll을 하느냐, 그 reroll이 얼마나 맞아 들어가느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초반에는 뭐 이미 잘 풀렸기 때문에 패가 초반에는 고민이 없지만 그 중반 라운드에 좀 운영을 좀 잘못해서 체력이 빠지는 모습, 그리고 다시 후반에 어떻게 value를 채워나가는지 그거를 좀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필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말도 안 되게 세요. 거기다 소울리퍼까지 나왔죠. 마나 아이템이 있고 지금 신덱 버프를 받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궁극기를 돌릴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 하에 올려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블레이드 나이트 이성이 초반에 뜨면 거의 뭐 무조건 이긴다라고 거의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무난하게 가고 있죠. 전쟁의 신까지 있기 때문에 탱딜 밸런스가 괜찮아요. 지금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칠 라운드도 이겨가는 모습이고요. 이게 오 라운드에 패가 너무 잘 붙어서 상황이 이렇게 됐죠. 초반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난하게 갑니다. 이기면서 헬라이트도 나왔고, 어 그래서 이제 팔 라운드 이기면서 연승으로 좀 초반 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 오 라운드에서 구 라운드를 좀 연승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십일 라운드에서 십칠 라운드, 거기도 이제 초중반 단계 정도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 라운드를 이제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게끔 준비를 차근차근 잘 하고 있죠. 굉장히 패가 잘 붙었기 때문에 네, 초반에 사실 이렇게 걱정이 없으면 돈을 착실히만 모아준다면 중반에 좀 value가 빠지더라도 그렇게 크게 불안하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많은 돈으로 롤링을 통해서 충분히 value를 맞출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렇게 불안하진 않았고요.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안 하는 이유는 당장 올리면 오히려 약해질 수 있다. 지금 당장 올리면 신덱만 빠지는 효과고 딱히 뭐 언데드 시너지가 물론 올라가긴 하지만, 물론 지금 스킬 효율을 받을 수 있는 친구가 전쟁의 신과 소울리퍼밖에 없지만 덱이 굳이 레벨업을 안 해도 이길 수 있을 정도의 value처럼 보이니까 골드를 투자 안 하는 거예요. 이자도 받을 수 있고 괜히 레벨업 했다 지면 이자까지 못 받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네, 이렇게 판단을 좀 해줬고요. 이번 라운드 레벨업을 아마 안 하겠죠, 당연히. creep을 당연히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아마 십일 라운드에 이제 연승을 위해서 아마 레벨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creep 라운드에 접어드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어, 네. 여기 저 지금 뭐야, 해적선장까지 올리면 전쟁, 아니, 그 신효과는 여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매우 좋아요. 이제 저희 은다님은 채팅을 저렇게 치시죠. 양각을 보면 위험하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각을 여러 개를 열어놓고 플레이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확실히 그 이자 플레이라던가 그런 이제 좀 안 풀렸을 때 그 value 방어를 하는 모습이 좀 약하긴 해요, 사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그런 플레이에 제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그 변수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저는 더 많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플레이하는 게. 그래서 이미 연승으로 골드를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각을 이렇게 좁혀가면서 골드를 관리하기보다는 여러 개의 각을 보면서 네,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는 신덱이 깨졌죠. 그래서 언데드 시너지 플러스 블레이드 나이트의 힘으로 밀어나가려고 하고요. 여기 지금 둠까지 나와버렸기 때문에 너무나도 덱 밸런스가 이제 전사까지 터지면서 언데드 플러스 블레이드 나이트 캐리 조합으로 일단 일 차적으로 가는 모습이고, 이제 여기서 덱 방향을 여러 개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업로드를 안 한 경기 중에 초반에 블레이드 나이트가 너무 잘 떠서 그걸 이제 그냥 전사 플러스 언데드를 얹어서 쓰는 그 덱 구성도 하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의 신이 앞라인에서 괜찮게 버텨주고 블레이드가 잘 붙어준다면 언데드 시너지 효과를 받는 상태에서 딜링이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전사deck까지 구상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악령기사 이성이 붙어버렸기 때문에 과감하게 레벨업을 했습니다. 연승을 이어가면 좋으니까. 이러면 지금 나이트 시너지가 추가가 되면서 앞라인이 굉장히 단단해졌기 때문에 블레이드 나이트가 딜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늘어났죠. 아, 하지만 여기서 귀신같이 만나는 암살자 덱. 하지만 value 차이에서 너무 압도적으로 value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십삼 라운드까지 연승을 이어가고요. 십사 라운드까지만 연승을 이어간다면 골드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상위권으로 다시 도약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이 등, 삼 등의 골드 라인을 보시면 저랑 골드 라인이 똑같아요. 골드선이 똑같아요. 그래서 크게 불안하지 않다, value는. 그리고 여기서 과감하게 사 코스트 전사들을 내려주면서 사나이트를 터트려주는 모습. 이러면은 나이트들 생존력이 훨씬 올라가니까 블레이드가 딜링을 더 오랫동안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역시나 여기서 세이렌을 울부짖는 모습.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나이트 사빙화가 좋아요, 드래곤 나이트가 좋아요 라를 물어보면 나는 그냥 육 나이트나 사 나이트에 언데드랑 이런 흑마법사를 얹으면서 거기다 그냥 세이렌을 얹는 덱이 제일 요즘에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세이렌을 울부짖고 있습니다. 지금 마나템도 충분히 있어서 재생의 오브각도 나온다고 아마 입으로 외치고 있을 거예요. 물론 마이크는 안 되지만. 네, 그래서 십오 라운드까지 연승을 했기 때문에 가볍게 creep을 사냥해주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여기서 마나 중에 하나만 나오면 정말 기분이 좋겠죠? 아, 나무몽둥이도 좋아요. 근데 블레이드 나이트 캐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또 나무몽둥이 방패까지. 여기서 아, 생명반지가 하나 없어서 재생의 오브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여기서 헌터나이트 각을 보고 있었어요. 지금 은하님은 드래곤을 안 타고 헌터나이트를 본다 그렇게 채팅을 치시는데, 이제 저는 여기서 드래곤 나이트가 아니라 헌터나이트를 보고 있는데, 네, 그래서 최종의 덱이 어떻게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어, 상대 같은 경우에는 노골적으로 빙하 나이트를 하겠다. 근데 하지만 요정용 이성까지 붙어준 걸 보면 드래곤 나이트도 욕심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트가 한 명 더 있다는 정보를 지금 이번 라운드에서 얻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등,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지 않으면서 체력도 많이 없기 때문에 저 제가 굳이 저 친구를 의식해서 플레이할 이유는 하나도 없고요. 여기서 붙어주는 아르갈리 나이트도 굉장히 기분이 좋죠. 지금 나이트 이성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value 방어가 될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reroll을 좀 안 했는데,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십칠 라운드에 reroll을 해서 이성 플러스 그 value 방어를 좀 굉장히 잘 해주는 게 덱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아, 하지만 여기서 연승이 깨지는 모습, 지금 이 등한테 연승이 깨졌죠. 그래서 십칠 라운드부터 이십일 라운드, 길게 보면 이십사 라운드까지, 그 십칠 라운드에서 이십사 라운드 사이를 얼마나 그 잘 붙은 나이트의 강력함으로 밀고 나갈 수 있는지, 그게 제가 봤을 땐 나이트 덱의 굉장히 중요한 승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워낙에 연승을 오랫동안 탔고 지금 이 등 삼 등이랑도 체력이 삼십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제가 무리해서 reroll을 할 필요 없고 나는 이대로 이, 이 템포로 계속 지-, 밀고 나가면 내가 중간에 지더라도 체력을 조금 잃거나 패배를 쌓더라도 체력이 이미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고 골드선 자체가 내가 이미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급하게 reroll을 먼저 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전쟁의 신을 버려주고 악령기사 이성이 하나 더 생겼기 때문에 얹어주는 모습이죠. 요즘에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나이트 시너지가 변경이 되면서 쉴드가 중첩해서 이제 터지지 않아요, 옛날처럼. 그래서 나이트가 좀 많이 약해졌다, 육 나이트 효율이 안 좋아졌다. 사실 저도 최근에는 육 나이트 빌드업을 잘 안 했고요. 보통 사 나이트 플러스 알파 빌드업을 많이 했는데, 네, 그게 워낙에 이제 뭐 util성을 더 높여줄 수 있으니까 뭐 흑마법사를 얻는다거나 언데드 시너지를 얻는다거나 저처럼 뭐 세이렌을 많이 너무 좋아해서 세이렌을 무조건 얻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빌드업하기가 사나이트가 훨씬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아마 이제 사나이트로 유지를 할 것 같고요. 헬라이트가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걸 악령기사를 삼성 각을 봐주는 모습이에요. 사실 보통 나이트 덱을 할 때는 블레이드 삼성, 헬라이트 삼성이 가장 고평가되는 삼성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아르갈리나 악령기사 같은 경우에는 꽤나 비싼데 그만큼의 효율이 안 나온다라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크게 삼성작에 집착을 안 하는데, 헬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삼성작에 집착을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저 필드 위에 있던 소울리퍼를 팔고 새로 사는 이유는 소울리퍼가 마나 아이템을 들고 있었는데 그거를 세이렌한테 옮겨줘야 돼요. 세이렌이 물론 재생여부가 이번엔 안 나왔지만 재생여부가 세이렌한테 있어야 하고, 그래야지 전사덱이라던가 기타 제가 이제 분리할 수 있는 상성을 뒤집을 수 있어요, 나이트로. 네, 그래서 팔아준 모습이고, 하지만 여기서 지금 돈을 다 쓴 암살자 필드가 제 필드에 와서 한번 때렸죠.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을 크게 쓰지 않았어요. 물론 방금 전 라운드에 reroll을 좀 많이 하긴 했지만 돈을 많이 쓰지 않았거든요. 지금 골드선 같은 경우를 조금 보시면 어, 이 등 친구가 지금 팔 골드 나왔죠. 계속 건드려 죄송한데 이 등이 팔 골드, 그리고 삼 등 친구가 칠 레벨에 이십 골드이기 때문에 골드선 같은 경우에 제가 굉장히 앞서 나가고 체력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요. 지금 몇 번 지더라도 덱이 이미 포텐셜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불안하지 않아요. 아, 여기서 나와준 천국의 선물 너무 기분 좋고요. 네. 그래서 레벨업을 야금야금 눌러주는 이유는 이십육 라운드 레벨업을 하면서 뭐 지금은 이미 드워프를 버렸죠. 제가 소총수를 팔았기 때문에 삼 헌터를 터트려준다기보다 여기서 지금 사 언데드 각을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스트의 영가를 찾아서 사 언데드를 얹겠다, 그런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레벨업을 야금야금 밀어주고 있죠. 그래서 소총수는 빠른 타이밍에 던져줬고요. 지금 당장 어차피 헌터 시너지와 큰 의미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소총수가 이성도 안 된 소총수를 그냥 가뿐하게 팔아준 모습이고요. 지금 캐리 롤은 역시나 블레이드 나이트. 왜냐하면 지금 우리 언데드 시너지가 얹어져 있고, 물론 지금 세이렌이 일성이긴 하지만 세이렌이 이성이었다면 이렇게 맞는 그림은 절대 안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세이렌이 일성이긴 하지만 세이렌이 석화 시간 동안 블레이드가 딜링을 한다면 그 딜링량이 엄청나요. 석화에 데미지 뽕이 있기 때문에, 그 데미지 법, 데미지 뭐라고 해야 되죠? 데미지 증폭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블레이드 나이트 캐리로 가고 있고, 블레이드 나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삼성각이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벌써 두 장이나 모았죠. 지금 네 장만 더 모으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삼성각이 나왔으니 이건 블레이드 캐리로 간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덱 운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 레벨에 고스트의 영가를 찾아서 사원데드를 터트린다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레벨업을 해서 흑마법사를 얹어서 value를 up 시키겠다. 그러면서도 지금 악령기사 삼성각을 꾸준히 봐주고 있고요. 네. 지금 제일 급한 건 사실 세이렌 이성이에요. 세이렌 일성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가 너무 짧아요. 궁극기 범위 자체가 짧기 때문에, 좁기 때문에 많이 안 얼어요. 그래서 이성이 좀 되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롤링을 좀 과감하게 하고 있는데, 아, 찾고 싶은 걸 못 찾고 있죠? 지금 가장 찾고 싶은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세이렌 이성이었는데, 네. 그래서 여기서 언데드 순찰자를 내려주는 이유는 어차피 언데드 시너지가 터지기 때문에 블레이드를 두 장 얹어서 이런 전사 필드에 조금 더 많이 지우겠다, 그런 마인드로 이렇게 빌드업을 하는 건데, 역시나 아직까지는 전사한테는 안 돼요. 이 등 친구가 전사, 야수전사 빌드업을 했는데 굉장히 value가 잘 붙었죠. 그래서 이거는 블레이드가 삼성이 돼주면서도 세이렌 이성이 나와야지 어느 정도의 상대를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value가 됐어요, 이 등 친구는. 그래서 네, 여기서 reroll을 더 이상 하진 않네요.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악령기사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장 남았고요. 아마도 용기사는 중간에 팔아주지 않을까. 어, 상대 필드 같은 경우에 지금 드래곤 나이트를 완성을 했죠. 아까는 빙하 나이트랑 동시에 보더니만 이번엔 드래곤 나이트만. 그래서 지는 모습이죠. <laughs> 이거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쉴드 차이가 더 커요. 쉴드 차이가 더 크고 쉴드가 어떻게 터졌냐, 누가 더 잘 터졌냐, 그런 거기 때문에 제 필드가 완벽하게 더 약해서 졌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제 필드도 충분히 강력한 필드예요.
세이렌이 일성이라 그렇지. <laughs> 보시면 체력이 벌써 삼십이까지 떨어졌죠? 이러면은 좀 불안할 때가 됐어요. 지금 저거 지금 보시면 세이렌 일성이라서 사거리가 뒤에까지 안 닿죠? 예, 지금 살짝 불안해하고 있는데 죽어서 삼 등을 했으니까 아 좋아, 그래도 일단 삼 등 방어 점수는 먹었다, 이 정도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템 분배를 열심히 해주고요. 이십구 라운드죠. 이십구 라운드에 저는 연패불이 들어왔는데 일 등 같은 경우에는 연승불, 물, 거기다 보라색 불까지 들어왔죠. 그래서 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삼 등에서 끝난다. 사실 여기서 어느 정도 마음을 정리를 했는데, 하지만 여기서도 아 이거 세이렌 이성이 붙고 거기다 파멸자가 나와준다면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체력이 이가 남은 모습이죠. 그래서 어 하지만 여기서 찾은 어둠의 정령, 이걸로 마지막 승부를 보겠다. 사실 지금 고스트의 영가도 안 나왔죠. 사원데드는 이미 물 건너 갔고요. 사원데드 실패했고요. 저 채팅 보시면 육고블린 같은 거야. 파멸자가 안 나와서 진 거다. 이건 파멸자만 나오면 이길 수 있다. 그런 생각을 지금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령기사가 삼성이 합쳐지면 자리가 하나 남죠. 블레이드도 지금 자리를 두 자리 먹고 있기 때문에 블레이드 삼성이랑 저게 삼성이 되면, 삼성이 됐죠? 악령기사 삼성이 되면 어 거기다 파멸자까지, 세이렌까지. 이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진짜로 우승을 할 수 있어요. 진짜 보세요. 이게 파멸자랑 지금 바뀐 게 블레이드 삼성이랑 파멸자랑 세이렌 이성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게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망령 조각을 두 개 드랍 받아서 왜 달빛 조각 안 만드나요? 라고 궁금하실 분들도 있는데 그 야만의 흉갑이 훨씬 좋습니다. 네. 그리고 상대 같은 경우에 이제 드래곤 나이트 한 필드랑 야수전사 한 필드가 있죠. 그래서 근접 전투를 한단 말이야 사실. 그러니까 굉장히 유용해요, 야만의 흉갑이. 물론 우리가 효과를 못 보지만 상대를 그 디버프 한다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요거는 돈을 다 썼는데 삼성이 나와서 결국에 어쩔 수 없이 원순이를 팔아버리고 맞춰준 모습이죠. 여기서도 보시면 제가 이겼죠. 이게 왜 이기는 것 같으세요? 파멸자 때문에? 세이렌 이성 때문에 이기는 거야. 블레이드가 삼성이 물론 됐긴 했지만 세이렌이 이성이 돼서 범위가 넓어지고, 물론 뭐 어둠의 정령 뭐 이런 부수적인, 그리고 야만의 흉갑도 나왔고 악령기사 삼성이 되고 지금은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과연 제가 체력 이를 가지고 저 사십오, 사십의 체력을 꺾을 수 있을까요? 심지어 불도 붙었는데 한번 보시죠. 예, 상대 드래곤 나이트인데, 아 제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세이렌이 석화를 걸면 상대는 아무런 액션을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석화가 터지는 동안에는 슬로우가 붙고 터지면 또 얼고, 석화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블레이드 나이트가 때리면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여기서는 이제 야수전사 맞, 맞춰서 필드 배치를 좀 해주고 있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필드 배치를 좀 보다가 악령기사 효과를 최대한 봤으면 좋겠으면서도 어둠의 정령이 바로 죽으면 안 되니까 아르갈리 나이트를 조금 막아줬고요. 저 파멸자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를 물론 쓰면 좋지만 안 써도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에겐 세이렌 블레이드 나이트 콤보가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크게 이겼죠? 보시면 한 명 체력 이로 만들었고요. 이거가 너무 밸런스를, 덱 밸런스를 진짜 잘 잡은 거죠. 제가 덱 밸런스가 진짜 엄청납니다 지금. 물론 잘 붙었어요. 하지만 죽을 수 있었잖아요. 그 아까도 처음에도 설명해드렸지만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십칠 라운드에서 이십사 라운드 사이에 얼마나 덱을 완성시키고 value를 잘 붙였냐가 중요한 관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나이트 하시는 분들 보면 팔 레벨 올인을 좀 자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네, 다들 이제 요즘에 나이트를 잘 안 해요. 사실 너프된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독점 가격이 나오면 하는 건데, 나이트를 좀 잘 안 하실 수도 있지만 나이트를 하실 때는 그 이제 십칠 라운드에서 이십사 라운드 사이에 내 value를 얼마나, 내 돈을 얼마나 써가면서 value를 어떻게 맞췄는지, 그때 내가 올인을 할 건지, 내가 올인을 해서 연승을 먹으면서 삼십 라운드까지 다시 골드를 쌓을 것인지, 아니면 어 그냥 맞더라도 저처럼 맞더라도 장기적으로 볼 건지에 대해서는 물론 개인의 선택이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플레이를 선호한다는 거. 십칠 라운드에서 이십사 라운드 사이에 그 팔 레벨 value로 올인같이 필드 구성을 해서 그걸로 마무리하는 걸 조금 더 선호하신다는 점. 네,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그냥 가볍게 이기는 모습이죠. 이것이 바로 퀸의 빌드업이다. 마빈식 덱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다고 평가하는 나이트 빌드업입니다. 사나이트의 세이렌을 얹으면서 언데드를 얹어주는. 네.